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파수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근 1년 내내, 어, 진짜 무너지기만 한 종목입니다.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아주 그냥 주가가 개박살이 났죠. 거의 반토막이 난 상황에서 올해 들어서 처음으로 유의미한 반등 모멘텀이 나와주고 있는데 아쉽게도 이제 좀 일찌감치 윗꼬리가 길게 늘어지면서 불안정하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다행인 건이 장대 양봉 머리 위에서 주가가 아직까지 좀 유지가 된다는 거고요. 현재 이제 갑작스러운 급등 모멘텀으로 이전에 물려있던 이제 물량들이 탈출 매물로 쏟아지고 있기는 하지만 o b v 차트 굳건한 걸 보면 세력 매집은 조금 탄탄하게 받쳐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과연 파수 어떤 재료 어떤 이슈로 상승 모멘텀을 좀 유의미하게 가져가고 있는 건지 여러분이 현실적으로 이 종목 어디까지 기대를 해보면 좋을지 여러분이 궁금해하실만한 바로 그 이야기들 지금부터 한번 총정리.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우리 주주님들이 최소한의 정보는 똑똑하게 알아가면서 여러분의 돈을 확실하게 지키면서 주식을 하실 수 있도록 실시간 피드백 공유방 초대 코드를 한번 공개해 드릴까 합니다. 요즘처럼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 고생하는 주식 시장에서 이렇다 할 투자 방향을 못 잡고 갈팡질팡하시는 분들 꼭 끝까지 영상 시청하시고. 돈줄 잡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주님들 사실 저한테 이런 문자가 굉장히 많이 와요. 재비서님 이거 불법 아닌가요? 라는 문자가 굉장히 많이 옵니다. 실제로 이제 2024년 8월을 기점으로 자본시장법이 개정이 됐어요. 뭐 이거 불법 리딩방, 뭐 카톡방 이거 다 불법이다, 이거 다 잡혀간다 여러 가지 뉴스 기사가 나오고 있고요. 제가 아무래도 오픈 카톡방으로 우리 주주님들께 정 공유방 초대 코드를 드리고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헷갈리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뉴스 기사 헤드라인 보고 덜컥 놀라서 나 설마 지금 불법 리딩 방이 있는 건가? 약간 걱정하실 만도 하죠. 너무 이해가 가요. 제가 뭐가 불법이고 뭐가 불법이 아닌지 설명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양방향성 소통 그리고 제가 여러분한테 이거 사세요, 이거 파세요 하면서 매매를 종용한다거나 혹은 제가 많은 분들 중에서 한명 꼽아 가지고 제가 1대1 상담해 드릴게요. 개인적인 연락을 한다거나 이세 가지에 해당된다면 불법이 맞습니다. 그런데 양방향성 소통이 아닌 일방향성인 정보 공유라거나 매매 종용이 없다거나 1대1 자문이 아니라면 합법이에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저는 그냥 우리 주주님들 제 영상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께 최소한의 정보를 공유해 드리면서 적어도 주식하면서 엉뚱한 길로 빠지지 않게, 땅을 치고 후회하면서 피눈물 흘리는 선택은 하지 않게 방향성을 잡아드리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 이 사진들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 일부를 이제 잘라온 사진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여러분께 일방향적으로 소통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수의 주주님들이 제 정보 공유방에 들어와 계시면 제가 이분들한테 현재 주식 시장에서 조금 핫한 이슈들, 조심해야 하는 종목들 투자하면 좀 안전할 만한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일방적으로 여러분한테 정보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절대 우리 주주님들한테 지금 이거 꼭 사셔야 됩니다. 저서라도 사셔야 돼요. 지금 이거 안 사면 후회합니다. 이러면서 여러분한테 매매 종용하지 않고요. 한 사람만 꼭꼬아 가지고 일대일 상담 절대 하지 않고요. 다수의 우리 주주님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에 들어와 계신 다수의 주주님들께 저라는 사람 한 명이 정보를 공유해 줄 뿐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뉴스 기사 헤드라인에 나오는 자본시장법에 걸리는 불법 리딩방이 아니니까 절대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저는 이 정보 공유방에 공유방을 운영하는 마음가짐 자체, 목적이 뭐냐면, 우리 주주님들 사실 주식하면서 하루 종일 차트만 확인할 수 있는 분이 몇 분이나 계세요. 하루 종일 경제 뉴스 들여다보고 경제 공부하면서 주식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은 분들이 없습니다 사실 여러분 일도 하셔야 되고요 뭐 육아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각자의 본업이 있는 와중에 주식투자로 부가적인 수익을 보고 싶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 주주님들이 바쁘신 동안 제가 대신에 최소한의 이슈들 깔끔하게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절대 이런 불법에 걸리는 일 아니고요 양심적으로 우리 주주님들께 도움 될 만한 절대 과장되지 않은 현실적인 팩트체크만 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요즘처럼 경제가 무너지고 불경기고 진짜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그런 시기에 우리 주주님들 방어 심리가 극심해질 수밖에 없어요. 뭔가 적극적인 투자를 하자니 다들 지갑 사정에 좋지 않고 심지어는 나라 경제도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야. 지금은요 어떻게 보면 수익보다 손해를 훨씬 더 보기 쉬운 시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당장 큰 돈을 들여서 새로운 투자를 하기보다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잘 굴려서 하이 리턴, 많은 수익을 보고 싶어 하신단 말이야. 로우 리스크 하이 리턴이 무슨 뜻이에요? 위험도는 최대한 낮추고 수익성은 최대한 높이겠다는 거잖아. 방어적인 투자 동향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시기입니다. 제가 우리 주주님들 당장 10배, 20배, 30배 가는 뭐 최고의 종목 추천 종목 안겨 드릴게요. 이런 말도 안 되는 비현실적인 말씀 드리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불법 리딩방 있죠? 그런 데서 보통 이거 몇 개월 안에 뭐몇 퍼센트 갑니다. 이거 꼭 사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매수를 종용하는데 지금 시기에 우리 주주님들 절대 그런 거에 넘어가시면 안 돼요. 저는 현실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절대 불법 리딩방에서 드리는 뭐 과장된 이슈들, 뭐 이거 뭐한달 만에 3000%, 5000% 갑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허위 과장 정보 드리지 않습니다. 정말 현실적으로 냉정하게 하루에 단 5%, 10%씩이라도 꾸준히 벌어 가면서 우리 주주님들이 성취감을 느끼고 주식할 맛좀 나게 만들어 드릴게요. 저는 사실 우리 주주님들께 당장 이번 달 안에 뭐 수십억, 수백억 벌게 만들어 드릴게요. 이런 말씀 못 드립니다. 하지만 우리 주주님들이 단돈 만 원, 십만 원을 벌더라도 마음 편하게, 불안하지 않게 안전하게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주식할 때 제일 짜증나는 게이 불안감이거든. 내가 벌수 있을까? 내가 이거 돈 잃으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감들에 자꾸 우리 주주님들이 돈 먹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 지금은 이런 허위 과장 정보, 불법 리딩 방에서 말씀드리는 이런 허위 과장 정보에 흔들릴 게 아니라. 현실을 직시하셔야 돼요. 당장의 1억 천금보다는 우리 주주님들이 야금야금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수익을 지금은 챙겨 가는 게 맞다. 1억 천금 좋죠. 뭐 당장에 뭐 돈벼락 맞고 그러면 좋겠지만 현실을 직시하면서 우리 주주님들이 조금 냉정하고 똑똑하고 현명하게 주식하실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리는 정보 받아 가시고 이렇게 수익 봤다 저한테 돈 자랑을 많이 많 해주십니다. 뭐 주식하면서 제가 수익 처음 봐봤어요. 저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최비서님 도 처음으로 명품 가방 하나 사봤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제 제덕에 이제 수익을 보셨다 하면서 이렇게 돈 자랑을 해주시는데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많이 봤다고 자랑해주시는 분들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59625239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우리 주주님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 초대 코드 무료로 문자로 깔끔하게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들어오고 말고는 여러분 자유거든요. 뭐 들어왔다가 제가 드리는 정보가 마음에 안 들면 언제든지 나가셔도 되고요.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 세게 맡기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가지지 마시고 한번 들어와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요즘처럼 이게 맞나? 저게 맞나? 갈팡질팡 불확실한 도박처럼 주식을 하기 쉬운 이 시기에 마음 약해지지 마시고요. 조금 더 우리 주주님들이 믿고 갈수 있는 돈줄 하나 챙겨가시면 좋잖아요. 한번 들어와 보시고 돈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 찾아와 주시는 많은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모두가 마음 편하게 내돈 지키면서 주식하시는 그날 까지 저 최비서가 최선을 다할게요 010-5962 5239 여기로 부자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우리 주주님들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파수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디페이크 이슈로 ai나 보안 테마주들 어마어마하게 단타 모멘텀을 좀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런 재난 이슈 같은 경우는 정말 말 그대로 단타 이슈 반짝 상승일 뿐이지 여러분이 유의미한 중장기적인 상승 모멘텀을 기대했다가는 물리기 쉽상입니다. 좀 장기적인 상승을 가져가긴 조금 힘들어요. 다만, 파수가 이 딥페이크 테마만 잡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는 게 핵심이라는 거죠. 현재 파수 하반기 반등 도약을 위해서 터닝포인트를좀 잡아가고 있는 상황인데, 인공지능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는 우리의 파수가 이 기업 데이터 백업 솔루션에도 AI 기능을 더해서 새롭게 선보이는 신사업을 추진하게 됩니다. 백업이나 복원 효율을 높이면서 비용을 절감하는 이 파수의 백업 솔루션은요. 급증하는 랜섬웨어의 공격 등으로부터 안전하게 데이터를 지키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알려져 있어요. AI 기능으로 훨씬 더 똑똑해진 이 기능, 개인 정보 관리라는 핵심 역량은 물론 단순한 데이터 백업에서 나아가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도록 데이터의 가치를 좀 높여 줄 것이다라고 증권가에서 바라보고 있거든요. 이 AI 개인정목 관리 기능을 통한 이신 프로그램 출시가 아마 하반기 파수라는 종목, 파수라는 기업에게 매력적인 돈줄이 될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증권가에서는 이 이슈와 관련해서 1차 목표가를 과연 어떻게 상승 바라보고 있는지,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과 같은 차트 이슈는 여러분이 어떤 식으로 방향성을 잡아 봐야 최대한 내 돈을 지키면서 안전하게 돈을 벌수 있을지, 제가 이 매매 전략 파일 여러분께 무료로 한번 공유를 드려볼 거예요. 여러분이 이 매매 전략 파일을 안다고 해서, 이 매매 전략 파일 눈으로 본다고 해서 갑자기 막 하루아침에 아몇월 며칠 몇시몇분몇 몇몇 초에 이만큼 가겠다 이런 정확한 수치가 보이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여러분 무당도 모릅니다 뭐, 뭐 미래에 잠깐 갔다 왔다 하지 않은 이상 그거는 모르는 거예요 다만 우리 주주님들 주식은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갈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의 머릿속에 정보가 켜켜이 쌓이면 쌓일수록 방향성이 잡혀요 괜히 빅데이터라는 말이 있는 게 아니야 여러분이 적어도 아 몇월 며칠 몇 몇시 몇분 몇초에 얼마 가겠다 이렇게 뭐사이버그처럼뭐미래 한번 갔다 온 것처럼 이런 걸알 수는 없어도 적어도 우리 주주님들 아나 지금 매수하면 안되겠다 아 지금 나 매도하면 안되겠다 나 이렇게 이렇게 하면 적어도 이 정도는 내가 지킬 수 있겠다 이런 감을 잡을 수가 있어요. 우리 주주님들, 이 감. 방향성을 잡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이번 기회에 한번 체감해 보시길 바랄게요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지금 어떻게 하면 되지 맨날 그냥 모르는 문제 찍듯이 도박처럼 주식 하면서 돈 버리지 마세요 돈 버릴라고 주식하는 미친 사람이 어디 있겠어 그쵸 우리 다돈 벌라고 주식하는 거잖아 010-5962-5239 여기로 종목명 두 글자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 하시는 거 너무 잘 압니다 언제 어디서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자료 열어 보실 수 있게 제가 이거 문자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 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길잡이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